이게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된다면 견제할 세력이 없다. 보수 일각에서는 좀 그거에 대한 공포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
네.
그건 좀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?
정치보복 얘기를 좀 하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다 정치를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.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인간입니다. 사람이에요. 사람이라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해요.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죠. 근데 뭘 할 때 행복하냐? 그게 사람마다 다릅니다. 누군가를 억압하는 데 재미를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런데 세상이 내 손 때문에 바뀌어가고 내 손 때문에 바뀐 환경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죽을 사람이 살고 하는 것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. 어떤 국회의원이 저한테 그렇게 공개석상에서 물어본 일이 있어요. 그 수천억의 이권이 있는 사업에서 어떻게 남들은 50억씩 100억씩 받아가는데 본인은 50원도 안 받았냐, 억울하지 않더냐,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저는 그게 질문이 매우 너무 진지해서 기가 차서 그렇게 말했습니다. 안 믿겠지만 그런 거 탐하지 않는 사람도 세상에는 가끔씩은 있습니다. 여당 정치인들만 이런 얘기 자주 해요. 정치하시면 행복하십니까? 정치인이 행복해야 국민이 행복하거든요. 정치인이 막 괴로워하는데 국민이 행복할 수가 없어요. 불안정해지죠. 행복한 길이 뭐냐? 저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달라요. 그런데 예를 들면 정말 권한을 가지면 정말 짧은 시간 아닙니까? 5년. 제가 시장도 8년 해봤는데요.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더라고요. 도지사는 3년을 했는데 저 기억이 없을 정도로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. 정말로 짧은 시간이고 할 일은 태산같이 많은데 일단 그렇게 막 뒤져가지고 누구를 막 표적 삼아서 뭐 해서 막 괴롭히고 이게 일단 취미도 아니고 즐겁지도 않고 거기에 미련을 가질 만큼 시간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또 모르죠. 어떻게 될지는. 지금의 마음 상태는 최소한 그래요. 지금까지는 안 그래봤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성남시에 있을 때도 제가 취임한 그날 이후부터는 내가 부정비리는 용서 못한다. 그 이전 거는 문제 삼지 않는다. 검찰 수사 협조해라. 그 사람들 그대로 데리고 성과를 내서 인정받았죠. 제가 경기도도 제 기억으로는 제가 누구 내쫓은 일이 없어요. 그냥 성과 가지고 평가하고 그래서 일 잘했다고 이 자리까지 온 거 아닙니까? 국정은 더하죠. 너도 당했으니까 하겠지. 그런 의심 많이 하잖아요. 그러나 그것 때문에 누군가를 표적을 삼아가지고 없는 거 만들거나 없던 거 막 뒤져가지고 막 억지로 <laughs> 이런 거를 정치 보복이라 하지 않습니까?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해요. 그렇게 하면 그게 제가 행복하겠나. 저는 그렇게 하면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.